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자연목장 강아지 쫄깃 콜라겐 육포. 소고기의 풍미와 쫄깃한 식감으로 반려견의 입맛을 돋우는 간식이에요. 500g 대용량에 3% 할인된 12,500원에 만나보세요. 든든하고 맛있는 간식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베리봄 강아지 영양제로 댕댕이의 건강한 피부와 털, 알러지 케어까지. 오메가3와 초저분자 콜라겐으로 안티에이징 효과까지 누려보세요. 지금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우리 댕댕이의 행복을 위한 선택. 저스트져키 프리미엄 수제 육포 간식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소고기 콜라겐 스틱으로 건강까지 챙겨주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듀먼 케어플러스 피부 건강 명태피쉬 콜라겐은 흰살 생선으로 만든 특별한 화식 사료입니다. 56% 놀라운 할인으로 39,530원에 만나보세요. 피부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 1위입니다. 조이펫 콜라겐 워터 간식 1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닭고기 맛으로 더욱 맛있고 반려동물 건강을 위한 콜라겐까지 8개 묶음으로 넉넉하게 챙겨주세요.